말씀을 나누기 전에 우리 앞뒤 좌우로 함께 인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할 때는 꼭 눈을 마주치시고 이렇게 인사해 주십시오. 사랑을 담아서 할렐루야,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꼭 눈을 마주보고 사랑을 담아서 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설교를 시작하기 전부터 많이 얼굴들이 밝아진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우리는 매 주일 예배 때 광고 전에 이렇게 인사를 합니다. 서로를 향해서 사랑의 고백, 또 축복의 인사를 나눕니다. 참 듣기만 해도 마음 따뜻해지는 인사가 아닐 수 없습니다. 서로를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축복을 나누는 것은 형식적이지 않고 서로의 마음을 전달하는 것이기에 더욱더 마음이 따뜻해지는 것 같습니다. 더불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공통적인 생각이 우리와 함께해서 이 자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고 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또 동행하신다는 사실이 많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나를 향한 타인의 호의적인 인사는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사랑받고 있고 사랑을 주는 존재임을 느끼게 할 때 느끼는 그 순간이 우리에게 크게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마음을 담을 수 있는 존재, 사람 그리고 교회에 대해서 야고보서 말씀을 함께 비춰보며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소확행이라고 지었습니다. 소확행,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 많이 들어보셨죠? 성도님들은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일본의 한 소설가가 사용한 이 소확행이라는 단어는 일상에서 느끼는 작지만 확실한 행복들을 의미하는 용어입니다. 사람들은 다양한 일상 속에서 이런 확실한 행복을 찾기를 바랍니다. 가령 동네의 맛집을 찾아다닌다거나 좋은 날씨에 도시락을 싸서 집 앞 공원 혹은 한강 같은 곳에 나가 소풍을 즐기는 것, 멋진 곳으로 차를 타고 드라이브를 가는 것, 또 집안 소파에 앉아 푸근함을 느끼며 여유를 즐기는 것, 욕조에 따뜻한 물을 받아두고 피로를 푸는 행위 등 생각만 해도 여유롭고 기분 좋게 만드는 것을 사람들은 일상에서 추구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최근 사람들의 동향을 보면 공동체적 이런 이익보다는 개인의 유익으로 방향이 많이 바뀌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나 하나만 불편하면 혹은 나만 희생하면 이라는 생각이 강했다면 지금은 조금 더 나를 위해 나를 생각하는 경향들이 강해졌다는 겁니다. 소확행과 더불어서 사용되는 워라밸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Work and Life Balance라는 말인데요. 현대를 사는 사람들이 가장 중요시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즉, 일과 일상의 균형, 이것을 중요시하는 풍조가 지금 시대에 많이 나타났습니다. 일을 많이 하고 돈을 많이 버는 것보다는 조금 적게 하고 적게 벌고 나를 위해서 시간을 사용하는 걸 요즘 시대 사람들은 더 좋아한다는 말입니다. 과거와는 달리 평생 직장 개념이 사라지면서 이러한 풍조는 자연스럽게 나타났고 직장에 목매는 사람들이 없다 보니 점점점 비중도 낮아지고 자신만의 삶을 찾아가려는 사람들이 많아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는 이직도 굉장히 많이 일어납니다. 이와 같이 개인의 여가 시간이 늘어나다 보니 이 시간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도 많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더 효율적으로 시간을 활용할 것인가, 이 시간을 사용할 수 있을지 고민하는 사람들도 많이 생겨났다는 것입니다. 다양한 취미 생활은 삶을 풍성하게 만들어주고 더 나은 삶으로 보여지게 만듭니다. 사람들은 그게 인생을 즐기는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바쁜 시간을 내서 많은 취미생활 혹은 활동 중에서 효율적이고 자신의 자존감을 높여주고 높은 만족감을 주는 일들을 사람들은 찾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세상은 일상에서 나를 만족할 만한 일이 무엇인지 찾아내라고 조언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일상에서 찾아낸 행복들이 나를 더 행복하게 만들 수 있을 거라고도 이야기합니다. 세상은 사람의 가치가 다른 것도 아닌 바로 나에게 있다고 끊임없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성도님들께 여쭤보고 싶습니다. 성도님들께서는 어떨 때 가장 행복을 느끼십니까? 좋은 것을 보거나 혹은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 행복함을 느끼십니까? 저는 맛있는 걸 먹을 때 행복함을 느낍니다.
아니면 좋은 사람들과 만날 때 행복함을 느끼시나요? 좋은 곳으로 여행 갈 때 행복함을 느끼시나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렇게 도전드리고 싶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진짜 행복은 하나님 안에 있을 때 나타납니다. 그러니 이 진짜 행복이 어디 있는지, 언제 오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찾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야고보 사도는 그리스도인들을 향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가장 중요한 사안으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믿음과 행함, 이 두 가지는 절대 떨어질 수 없다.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과 우리를 구원하신 구주임을 믿는 고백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곧 동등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예수님께서 이 땅에 낮아지셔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셨고 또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는 예수님의 단독 행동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 속에서 이루어진 일이며 예수님의 순종으로 완성된 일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것을 믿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한 단어로 믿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믿음을 가진 신앙인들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세상을 보는 새로운 시각을 갖게 되는데, 이 시각은 세상과 때로는 다른 주장을 하기도 합니다. 더불어 이와 함께 생겨나는 새로운 가치관, 세계관은 삶에서 변화를 일으킵니다. 겉으로는 표정, 말투, 행동 등 외적으로 드러나는 변화가 있으며 내적으로는 이런 세계관, 가치관, 또 생각, 신념들이 변하게 됩니다. 믿음과 행동이 일치하는 삶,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겉으로 나타나는 모습과 표정이 일치하는 삶, 이런 삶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추구해야 되는 삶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런 원론적인 이야기들은 아마 지금까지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교회에서도 많이 들었고 설교에서도 많이 들었으며 주변에 있는 지인들로부터도 아주 많이 들었을 겁니다. 제가 지금 드린 말씀을 모르는 성도님들은 아마 여기 안 계실 겁니다. 조금 더 구체적이고 주체적이고 어떻게 삶을 변해야 될지 우리의 삶을 돌아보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모두가 다 알지만 그것을 행동으로 실천할 수 있는 용기와 결단이 말씀을 들었을 때마다 우리에게 일어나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과 행동이 일치하는 삶입니다. 이제는 아는 것을 넘어 이를 바탕으로 행동해야 할 때입니다. 그 도전이 저는 오늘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야고보서 전체의 주제가 믿음과 행함, 인내와 순수한 믿음이라면 오늘 야고보서 2장에서는 형제를 차별하며 대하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진 않았지만 2장 1절부터 13절까지는 그리스도를 믿는 형제들 간의 차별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아니라고 확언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2장 4절에서는 이렇게 기록하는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끼리 서로 차별하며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라고 야고보 사도는 이야기하며 서로를 차별하는 기준을 세우거나 행동하는 것은 악한 생각에서 기초했음을 지적합니다. 도리어 하나님께서는 가난한 자들을 택하여 믿음에 부요하게 하신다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를 5절에서 반대 방향으로 이야기하고 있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조금 더 넓은 관점에서 보자면 하나님께서는 약한 자를 돌보시고 공동체에게도 동일한 것을 요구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난하고 소외받는 약한 자들을 향해 주목하고 계시다면 우리의 눈도 당연히 하나님과 같이 약한 자를 돌아봐야 하는 건 너무도 자명한 사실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이것을 향해 우리에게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과연 교회 공동체는 주변을 돌아보며 차별하지 않고 약한 형제들을 돌보고 있는가? 이는 우리를 향한 의무이면서 동시에 권리이고 책무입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너무 딱딱하고 불편하게 느껴질 수 있을 것입니다. 마치 지켜야 될 것들을 나열하며 왜 이것을 지키지 못하냐고 질타한다고 느낄 수도 있으실 것입니다. 어떤 불이익이 있을 것처럼 이야기하는 이 말은 우리의 마음을 딱딱하게 만들고 순종하기보다는 오히려 반항하고 싶은 마음을 들게 만듭니다. 실제로 야고보 사도도 이와 비슷한 표현으로 9절에 만일 너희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희를 범법자로 정죄하리라 라고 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쉽게 말하면 죄에 대한 무거움, 율법적인 중요성을 강조함과 동시에 우리가 살아가야 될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의 울타리를 제공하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는 죄에 대한 최소한의 울타리이며 이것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과 뒤이어 나오는 13절의 말씀으로 꼭 우리 안에 딱딱하게 이 일이 일어나지 않아도 됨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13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결국 긍휼한 마음이 이런 악한 마음으로부터 나오는 죄를 이기고 심판을 이기고 자랑할 수 있는 근거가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심판에 대한 두려움은 누구나 있습니다. 죄를 짓지 않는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두려움을 이길 근거를 이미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넣어 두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긍휼입니다. 쉬운 성경에서는 이를 자비로 번역하기도 했습니다. 즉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아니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사랑, 그리고 이를 통해 불쌍히 여기는 마음, 사랑으로 기초한 이 마음이 곧 심판을 이길 근거, 힘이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내용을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교회 공동체는 다양한 사람들이 다양한 방법으로 살아가며 모인 공동체입니다. 하지만 다른 공동체와는 다르게 큰 차이점이 있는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하나의 공통점으로 모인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다양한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모인 곳, 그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보내신 사랑의 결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보여주신 그 사랑으로 우리는 그 사랑을 본받아 실천하고 자연스레 이 사랑의 실천을 보여주어야 하는 공동체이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만약 사랑이 없고 차별만 지배하는 공동체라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인 공동체라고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학벌, 신분, 나이, 성별, 직업 등 외적인 요소가 다양한 교회, 그러나 이 모든 것을 넘어서 사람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주고 인정해주는 동등한 존재로 받아들여주는 교회 공동체가 바로 이 교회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공동체의 참 모습을 본받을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도전받기를 부탁드립니다. 더 나아가 2장 전반부에서는 공동체의 문제에 대해서 지적을 했다면 후반부에서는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대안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전반부에서 다룬 문제가 공동체의 문제, 즉 가진 생각, 가치관에 대한 부분이었다면 이제는 그 가치관을 기초로 어떻게 행동해야 할 것인지 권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유명한 야고보서의 말씀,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라는 이 말씀은 믿음 혹은 행함을 한 부분만 강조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둘 다 같은 강조의 선상에서 놓여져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어느 것 하나만 강조할 수 없고 해서도 안 되는 이 말씀은 가식적이고 위선적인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버리도록 만들어줍니다.
선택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빠질 수 없는 희대의 난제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짜장면인가 짬뽕인가로 싸웠지만 지금은 짬짜면이라는 타협점이 있기에 논란에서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더 업그레이드된 질문으로 탕수육, 부먹인가 찍먹인가에 대한 논란이 지금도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탕수육은 원래 부어서 나온다는 부먹파의 주장과 눅눅한 탕수육은 있을 수 없다는 찍먹파의 대결은 여전히 뜨거운 감자로 남아 있습니다. 또 우리 주변에 많은 논란 중에 계절에 대한 선택도 있죠. 예전에는 여름과 겨울만 선택했습니다. 나는 덥더라도 물놀이를 할 수 있는 여름이 좋아 라는 사람들과 차라리 더운 것보다는 따뜻하게 껴입는 것이 좋다는 겨울의 주장들이 있었습니다. 믿기 힘들겠지만 요즘에는 봄과 가을도 선택합니다. 선선함 뒤에 더움이 낫다는 봄을 선택하는 사람들과 선선한 다음에 차라리 겨울이 오는 게 낫다고 말하는 가을을 선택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논란들의 핵심, 그 중심에는 개인의 취향이나 선호도가 있음을 잘 알 수 있습니다. 즉, 선택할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자신의 기호에 따라 선택하고 결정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만약 탕수육의 식감이 아니라 맛으로만 평가한다면 찍어 먹든 부어 먹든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그냥 맛있기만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계절도 봄, 여름, 가을, 겨울 이 사계절이 잘 조화를 이루고 있고 살아가는 인생의 한 부분이라고 본다면 모든 계절 다 소중하고 감사한 계절 아니겠습니까? 이처럼 사람들은 의무와 책임보다는 개인의 기호나 선호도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당연히 내 삶에서 어떤 것들이 더 좋게 느껴지는가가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는 안타깝게도 사람으로서 창조 목적을 잊게 만들어 버립니다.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나를 왜 창조하셨나 보다는 내가 하고 싶은 것, 원하는 것, 좋아하는 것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문제가, 이런 갈등들이 생겨나게 되면서 저는 주객이 전도된 삶을 살 수밖에 없는 현실을 보게 되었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1문에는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에 대해서 묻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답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라고 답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하나님과 떨어뜨려 설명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라는 존재가 하나님으로부터 기인했기 때문입니다. 또 설명할 수 없을 뿐더러 설명되지도 않습니다. 얼마나 복잡한지 우리의 생각이나 지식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신체적 구조, 생각, 또 다양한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타락한 인간의 본성은 하나님의 존재를 잊게 만들고 나만 보이도록 만들었습니다. 여전히 하나님은 내 옆에 계시는데 하나님의 존재가 보이지 않도록 새로운 안경을 끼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최종적으로는 하나님마저 선택지라고 이야기하는 시대까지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본질을 놓치면 주인과 손님의 위치가 바뀌게 되며 우리는 결국 하나님 없는 삶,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는 위험에 노출됩니다. 오늘 본문 야고보서 2장 14절에는 사람이 믿음이 있다 하여도 행함이 없으면 유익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야고보 사도는 이를 구원과 연결시킵니다. 그렇다면 믿음으로만 구원받는 것이 아니냐는 의문이 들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며 믿음으로만 구원받는다는 말을 끊임없이 들어왔습니다. 이는 행함으로 인한 부작용을 막기 위함이었는데 이전 세대 사람들은 행함이 구원에 영향을 준다는 것을 넘어 행함으로 구원이 취소되거나 혹은 더해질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천주교에서 이런 주장들을 하였는데 구원에 대한 몇 가지 요소들이 있습니다. 우리와 동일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여기에 더하여 본문처럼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기에 행함도 함께 수반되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 가지 표현이 있겠지만 천주교에서 이를 하나님께 사람이 협력함으로 또 그 사역에 동참함으로 이루어진다고 이야기합니다. 즉 구원에 대해 사람이 영향을 줄 수 있는 여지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야고보서 말씀을 조금만 더 자세히 꼼꼼히 들여다보면 행함이 절대 구원에 영향을 줄 수 없음을 알 수 있습니다. 15절과 16절을 보시면 형제 혹은 이웃이 먹을 것이 없어서 굶주리고 있는데 말로만 평안하세요, 먹을 걸 드시면 됩니다, 추우면 옷을 입으시면 돼요 라고 말하는 것은 아무 유익이 없다고 이야기하는 이 야고보 사도의 맥락, 이야기의 맥락을 볼 때 도리어 이 사람을 놀리는 게 아닌가, 조롱하는 게 아닌가 느낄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이를 지적하며 믿는 사람의 행동은 이렇게 나올 수 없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는 사람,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은 그 사랑이 이웃에게 긍휼 혹은 자비로 나타나야 된다는 것을 강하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사람들 간에 가급적 금전 거래는 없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교회 내에선 이런 일이 더 없어야 한다고 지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관계가 껄끄러워질 수 있고 만약에 그 돈을 갚지 못한다면 감정도 상하고 신뢰도 깨지는 지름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웬만해서 누군가에게 돈을 빌리거나 빌려주지 않습니다. 저와 그 사람과의 관계를 생각해서 그것이 최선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것에 예외인 사람들도 있습니다. 제 학창시절부터 함께 온 친구들이 그런데요. 보는 관점에 따라 사람 차별하는 거 아니냐라고 느끼실 수 있지만 다년간 쌓아온 신뢰, 그리고 지금까지 함께해온 기간, 제가 힘들었을 때 그 친구들이 저를 도와줬고 제가 그 친구들을 도와주면서 쌓았던 그 시간들이 저는 그 친구에게 돈을 줄 수 있는 사람으로 비춰지게 했습니다. 아니, 빌려줄 수 있습니다. 사실 빌려주는 게 아니라 돈을 줄 수 있습니다. 내가 힘들 때 그 친구들이 도와줬고 나도 그 친구들이 힘들 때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관계에서 이익이나 욕심을 빼고 그냥 그 사람이 있는 그 자체로 도와줄 수 있는 마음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무엇을 바라지 않고 최대한 도와줄 수 있는 이런 마음에서 저는 아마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마음이 그렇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을 비교하자면 너무도 덧없지만 그래도 우리를 향해 주시는 그 마음이 아무런 대가 없이 보상 없이 하나님께 어떤 유익이나 이익 없이 주는 그 사랑으로 느껴졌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따뜻한 사랑을 바탕으로 행동하는 것, 사랑 따로 행동 따로 나누어지지 않음을 저는 많이 느낍니다. 그리고 이러한 믿음과 행함에 대한 내용을 오늘 야고보서 말씀을 통해서 더욱더 많이 느끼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당연히 해야 하고 자연스럽게 배어나오는 것이 이런 행동이라는 논리 안에서 이 둘은 떨어질 수 있는 관계가 아닌 마치 원인과 결과와 같은 입력과 출력과 같은 당연히 붙어있는 자연스러운 것이라는 것을 많이 느끼게 되었습니다.
다만 타락한 인간의 본성은 마치 믿음 따로인 것처럼 행동 따로인 것처럼 교묘하게 사람들의 마음을 속여 그 둘을 상황에 따라 혹은 생각에 따라 다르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스스로에게 합리화하고 여지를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향해 말로만 하는 평안이 아니라 배고플 땐 먹어야 됩니다라는 이런 말로만 하는 의미 없고 유익하지 않음이 아니라 믿음과 행함으로 실제로 그를 생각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도와주기를 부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오늘 본문을 보면 믿음과 행함은 곧 하나이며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현상임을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실천적 믿음은 우리에게 구원의 기쁨을 누리는 유익을 줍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야고보서 2장을 통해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의무를 갖게 되면 바로 알게 된다면 세상에서 말하는 작은 행복을 찾기 위해 노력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 발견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그 자체가 행복이며 소소한, 아니 거대한 행복이 이미 우리 주변에 존재하고 있는데 그것들을 무시하고 소소한 행복을 찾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지 제 삶을 돌아보며 크게 느끼게 되었습니다. 구원에 대한 감격은 우리에게 행복과 만족을 동시에 주는 확실한 행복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나의 신앙과 행동을 점검하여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권면합니다. 더 나아가 그 믿음이 행동으로 드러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동참하시기를 또 부탁드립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삶에서 소소한 행복을 찾기보다는 하나님이 준비하신 확실한 행복을 찾고 누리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